혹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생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건강을 위해 평생 지켜온 아침 습관이 거꾸로 심장과 뇌를 공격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일까요? 매년 수많은 어르신들이 바로 잘못된 아침 행동 때문에 응급실로 실려갑니다. 오늘은 그 치명적인 아침 습관을 바로잡아 죽음의 아침을 생명을 살리는 아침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노인 응급질환을 연구해온 박도현 응급의학 전문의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어 평생 해오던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겠습니까? 이런 건강방송 수도 없이 봤지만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결코 흘려들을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제가 수십 년간 응급실에서 직접 목격한 생사의 경계를 오가는 수많은 환자들의 기록이자 더 이상 같은 비극을 반복하지 말자는 간절한 외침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우리의 몸은 젊었을 때와 완전히 달라집니다. 혈관의 탄력은 떨어지고 혈압은 요동치며 작은 충격에도 뼈는 쉽게 부러집니다. 젊었을 때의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마치 눈을 가린 채 낭떠러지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아침 기상 직후 반드시 피해야 할 다섯 가지 행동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금물 행동은 바로 알람과 동시에 벌떡 일어나는 것입니다. 평생 부지런히 살아온 어르신일수록 알람 소리에 반사적으로 몸을 일으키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스스로 몸에 시한폭탄을 안기는 행동입니다. 밤사이 심장은 쉬고 혈압은 낮아진 상태, 혈액은 끈끈하게 변해 있습니다. 이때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자율신경계가 혼란에 빠지고 머리로 가야 할 혈류가 부족해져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발생합니다. 넘어지며 머리를 다치거나 고관절이 부러지는 사고는 물론 심하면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알람 소리에 평소처럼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 단세 걸음을 옮기셨을 때 갑자기 세상이 빙글 도는 듯한 어지럼증과 함께 거실 바닥에 그대로 쓰러지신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쿵 하는 큰 소리에 가족들이 달려오지 않았다면 큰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응급처치 덕분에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넘어지면서 대퇴부, 즉 넓적 다리뼈가 부러져 몇 달간 꼼짝없이 병상에 누워 지내셔야 했습니다. 그분은 침상에 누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날 딱 일 분만, 아니 삼십 초만이라도 천천히 일어났더라면 이런 고통은 없었을 텐데. 건강을 위해 시작한 아침이 평생의 고통으로 이어질 뻔한 순간이었죠. 이처럼 아침의 짧은 순간은 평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한폭탄 같은 아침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제가 권하는 안전기상 삼 분 법칙입니다. 첫째, 알람이 울려도 곧장 일어나지 말고 눈을 감은 채 혹은 천장을 바라보며 최소 일 분간 깊고 편안한 심호흡을 하십시오. 이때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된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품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다음 일 분은 누운 상태에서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시작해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여 밤새 굳어있던 근육과 혈관을 깨워주는 것입니다. 손목과 발목도 부드럽게 돌려주고 목도 좌우로 살살 움직이며 몸을 풀어야 합니다. 셋째, 마지막 일 분은 침대에 걸터 앉아 발을 바닥에 디디고 주변을 살피며 몸이 새로운 자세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만약 어지럼증이 절대 서두르지 말고 잠시 더 앉아 있거나 다시 눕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간단한 삼 분 투자만으로도 치명적인 아침 낙상사고 위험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금물 행동은 눈을 뜨자마자 차가운 물이나 음식을 들이키는 습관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 정신을 번쩍 차리겠다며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찬물, 우유, 주스를 벌컥벌컥 마시거나 찬 과일과 남은 반찬으로 간단히 끼니를 때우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겨울철 얼어붙은 자동차 엔진에 갑자기 찬물을 부어넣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밤새 쉬던 위장은 아직 기능이 저하된 상태인데 찬 자극이 들어오면 근육이 수축하고 소화효소 분비가 떨어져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교감신경을 흥분시켜 혈압을 순간적으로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준다는 점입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아침 공복에 찬 음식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부르는 치명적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순심 할머니는 고혈압과 당뇨를 함께 앓고 계셨습니다. 그분께는 수십 년 동안 아침마다 반복해온 습관이 있었죠. 눈을 뜨자마자 냉장고에서 꺼낸 시원한 과일 주스 한 잔, 그리고 차가운 샐러드로 하루를 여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속이 시원하고 정신이 번쩍 든다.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식사를 마친 직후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지셨습니다. 급히 응급실로 이송되었지만 안타깝게도 급성 심근경색으로 손쓸 틈도 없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성실히 해오셨던 분이었기에 가족들도 저 역시도 충격이 컸습니다. 직접적인 원인은 기존의 심혈관 질환이었지만 그날 아침 드셨던 차가운 음식이 비극을 앞당겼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아침 첫 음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따뜻한 첫물 한 잔의 기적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상 직후 공복에는 반드시 체온과 비슷하거나 약간 따뜻한 물 약 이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여러 번에 나누어 마셔야 합니다. 이것이 밤새 말라있던 위장을 부드럽게 적셔주고 신진대사를 깨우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식사는 최소 이삼십 분 뒤에 시작하십시오. 따뜻한 죽이나 누룽지, 부드럽게 익힌 채소처럼 속 편한 음식으로 천천히 시작하는 것. 이것이 내 몸을 살리는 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반드시 피해야 할 습관은 바로 새벽 공복의 약 복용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만성질환으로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관절염약 등 여러 약을 동시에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잊기 전에 얼른 먹어야지 하고 눈 뜨자마자 물도 없이 혹은 아주 적은 양의 차가운 물과 함께 약을 털어넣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약효는커녕 위장을 망가뜨리고 부작용을 일으키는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특히 아스피린 성분이 들어간 약이나 고혈압약, 당뇨약은 위 점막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장에 그대로 투여되면 속쓰림, 위염, 위출혈, 심하면 위궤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기상 직후에는 소화와 흡수 기능이 아직 깨어나지 않아 약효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은 빈속에 잘못 복용하면 갑작스러운 저혈당 쇼크를 일으킬 수 있고, 혈압약 역시 불안정한 아침 혈압을 더 떨어뜨려 어지럼증과 낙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해답은 분명합니다. 저는 이것을 아침 약 복용 삼십 분 황금률이라 부릅니다. 첫째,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깨우십시오. 둘째, 최소 삼십 분은 몸이 깨어나도록 여유를 두십시오. 셋째, 바나나 반 개나 죽, 빵 한 조각이라도 간단히 드신 뒤 충분한 물과 함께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물론 일부 약물은 공복 복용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의 지도를 따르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약 복용 안전 수칙의 핵심입니다. 약을 잊지 않기 위해 요일별 약통을 사용하시거나 휴대폰 알람을 아침 식사 후 삼십 분으로 맞춰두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약은 내 몸을 해치는 독이 아니라 진짜 명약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금물 습관은 바로 잠도 덜 깬 새벽 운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 운동이 최고의 보약이다라고 믿으십니다. 해가 뜨기도 전 새벽 어둠 속에서 등산이나 조깅, 심지어 격렬한 근력 운동까지 수십 년째 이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 부지런함과 열정은 존경스럽지만 안타깝게도 노년 건강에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깨어난 직후 약 두세 시간 동안은 아직 완전한 활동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체온은 평소보다 일 도 정도 낮고 근육과 관절, 인대는 밤새 굳어 뻣뻣해진 상태이지요. 혈액도 끈끈하게 농축되어 있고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을 올리는 호르몬 분비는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때 충분한 준비 운동 없이 찬 공기를 맞으며 갑자기 달리거나 등산을 하면 심장은 평소보다 몇 배나 큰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마치 예열되지 않은 낡은 엔진을 풀가속으로 돌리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정호 박사의 응급실 사례 파일 세 번째 기록입니다. 예순아홉 살 김영철 어르신은 매일 새벽 오 시가 되면 동네 뒷산 약수터까지 한 시간 조깅을 빠짐없이 해오셨습니다. 주변에서도 체력이 남다르다며 부러워했지요. 그런데 어느 추운 겨울 새벽 평소처럼 힘차게 산을 오르던 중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셨습니다. 함께 운동하던 이웃이 아니었다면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응급실로 옮겨진 결과는 급성 심근경색, 평생 건강의 상징이었던 새벽 운동이 순식간에 생명을 앗아갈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운동은 언제 해야 할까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간은 해가 완전히 뜬 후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사 시 사이입니다. 이때는 체온이 적절히 올라있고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도 하루 중 가장 좋으며 심혈관계에도 부담이 덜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꼭 아침에 운동을 하셔야 한다면 격렬한 운동은 피하시고 가벼운 실내 스트레칭, 맨손 체조 혹은 아주 느린 속도의 산책 정도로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수준에서 멈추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리고 어떤 운동을 하시든 반드시 최소 십 분 이상의 준비 운동으로 몸을 예열하십시오. 운동 중에는 숨이 턱 오를 정도로 무리하지 말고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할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끝나고 나서는 반드시 정리 운동으로 천천히 마무리해야 다음날 근육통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금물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비몽사몽 뜨거운 샤워와 급한 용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거나 뜨거운 샤워를 해야 정신이 번쩍 든다고 생각하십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그 유혹이 더 크지요. 하지만 잠에서 막 깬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쐬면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며 혈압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현기증, 어지럼증, 심하면 의식소실로 이어져 미끄러운 욕실 바닥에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밤새 참았던 소변 때문에 눈 뜨자마자 서둘러 화장실로 달려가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갑작스러운 체위 변화와 어두운 환경이 겹치면 균형을 잃고 넘어지기 쉬우며 노년기에는 이 낙상이 평생 회복하기 힘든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침 샤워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로 십 분 이내에 가볍게 마치시고 가급적 식사 후 몸이 깨어난 뒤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화장실 안전 환경을 반드시 마련하십시오. 조명을 충분히 켜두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며 가능하다면 튼튼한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소변은 천천히 의식이 또렷한 상태에서 보셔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아침의 다섯 가지 금물 행동, 그리고 그에 대한 안전한 대처법들 잘 기억하셨습니까? 처음에는 사소하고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를 저는 응급실에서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오늘부터, 아니 내일 아침부터라도 바로 실천하십시오. 알람이 울려도 삼 분은 더 천천히 몸을 깨우기, 아침 첫 잔은 따뜻한 물로 시작하기, 약은 식사 후 삼십 분에 복용하기, 운동은 해가 뜬 뒤 여유롭게 하기, 샤워와 용변은 절대 서두르지 않기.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아침은 훨씬 더 안전하고 활기차게 달라질 것입니다. 혹시 오늘 말씀 중 아, 나도 이런 습관 있었는데 고쳐야겠다 싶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증은 제가 직접 읽고 다음 영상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이 귀한 정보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백 세 시대 젊음은 숫자가 아니라 건강입니다. 오늘 내 몸을 돌보는 순간 청춘은 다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 전문 채널 시니어 건강지혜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디 오늘 밤 편안히 주무시고 내일 아침 누구보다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시길 기원합니다.